잘 나온다, 이쁘게.
그니까 미러리스의 힘이야?
안녕하세요, 우리는 지
미
입니다.
입니다.
하나, 둘, 셋. 됐어. 일요일 연습 끝. 4시간의 긴 대장정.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너무 힘들어요.
아.
너무 힘들어요.
역시 커피 너무 다이어트 다이어트 힘들어요. 정말 힘들어요. 다이어트 다이어트. 남자친구 없어서 힘들어요. 여기 번호 띄워줄 거니까 공개.
내가 띄워줄게.
<laughs>
너 어필 한 번 해.
아마 실물이 이쁠 거예요.
나도.
어필 한 번씩 하세요.
외로워요.
오지원이 씨 데려가실 분.
그 서울 같은 데 가서 이렇게 찍고 다니는 사람들 안 쳐다봐?
그렇게 많이 찍어본 적 없어, 아직.
막 어머 유튜버인가 봐, 유튜버인가 봐.
아, 추워. 너무 힘들어서 배도 안 고프다.
야, 춥다고?
집 가면
1도 안 추워. 진심으로 1도 안 추워.
난 추워.
그치?
어, 구멍! 안녕히 가세요.